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입니다. 자, 2022년 8월 1일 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채널명이 로열로더TV로 변경이 되었는데, 기존의 로로쌤이 로열로더쌤의 약자였죠. 그래서 다시 원래 닉네임인 로열로더TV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시 되돌아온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다우지수 금요일날 실적 모멘텀으로 해서 긍정적이었다. 악재도 있고 했는데 GDP라던가 이런 악재 부분을 크게 반영하지 않는 시장이다. 악재에 둔감해지고 바닥을 완성해 나가는 모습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시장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 물론 급등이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급등 흐름보다는 완만하게 이제 회복 구간으로 가는데 상하 파동은 당연히 나옵니다. 나오는데 일단 추세 자체는 회복 구간 쪽으로 돌려 세우고 있다라는 것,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우지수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가능성이 있고, 마지막은 요거를 인정 안 해준다라고 하면 이 정도 올라와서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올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은 12,000포인트 위쪽 회복하면서 강한 회복 보이면서 바닥 완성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이면 한번 12,000포인트 흔들더라도 이격도 있으니까 흔들더라도 유지돼서 다시 한번 회복돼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하지 않냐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이번 주는 미국에서 7월 고용보고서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고용은 이제 22만 건에서 22만 5천 건 사이 정도로 해서 전월 37만 명, 37만 2천 명이었죠. 대비해서는 좀 일부 감소하겠지만 이 정도는 이제 실업률로 따지면 3.6%, 실업률이 3.6%로 비슷비슷할 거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3분기에는 고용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이미 2분기부터 나오고 있고 발표되고 있었어요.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단 환율이 이제 1,300원 공방을 펼치고 있죠. 지난주 후반에 1,300원 아래로 내려왔다가 지금 1,300원 위쪽으로 다시 한번 올라왔다가 공방을 펼치고 있는데, 그냥 지금 상황이면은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만약에 코스피가 조정을 받는다도 2400 흔들기 정도죠. 2400 회복하면은 뭐다?
이 구간을 회복하면은 바닥을 이렇게 완성하는, 다중바닥 완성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고, 회복 후에 살포시 쉰다고 해도 2400 흔들기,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안정적으로 최소 2550에서 2650 사이 정도가 되겠죠. 이 사이에서 놀아도 되고 2650을 넘어가주면 더 좋겠는데 뭐 요거는 그때 보자고요. 바로 치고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살포시 쉬었다가 가느냐에 따라서 또 방향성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자, 이런 가운데 지난주까지 시장이 이렇게 뭐 어마어마한 강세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동안의 약세를 이겨내고 반등 구간을 만들고 있죠. 이런 가운데도 코스피 주식을 아직 1300원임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일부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선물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것만 봐도 긍정적이다. 옵션 동향도 상승 포지션인데 금액이 적으니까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겠습니다. 일단 선물 쪽으로 해서 9월까지는 상승 쪽으로, 이 선물을 청산하기 전까지 상승 쪽으로 돌려세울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보시면은, 그러면은 제가 평소에는 말씀드리지 않던 썸머랠리 이번에 가능성 있다라고 했는데 이 수급 쪽에서 다시 한번 뭐 찾아볼 수 있겠죠. 자, 코스닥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흐름 자체가 이중바닥을 완성하고 이렇게 완성을 했죠. 이날부터 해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중바닥 이후에 사실 여기 회복되는 거에 한 발 정도, 총알이 한 발 더 남아있긴 한데 이 총알을 안 쓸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유는 정부에서 굉장히 솜방망이 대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당연한 거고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솜방망이 대처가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급락이 한번 나와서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를 길게 급격하게 달고 회복이 되는 이 구간을, 이 투매 구간을 나오지 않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한 발이 남았는데 쏘느냐 마느냐는 이거는 돈을 가진 자들의 영역이죠. 근데 한 발이 남았는데 제가 돈 가진 사람이면은, 제가 세력이면은 이 한 발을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 영향력이 그래도 정부가 잘했다라는 게 아니고 최소한의 조치로 그래도 적어도 이 한 방은 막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매도 금지 얘기가 지금 나오는 거는 뒤늦은 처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공매도 금지는 이미 5월에 얘기가 나와서 6월에 이 하락을 방어했어야 되는데, 이 하락을 제한을 했어야 되는데 뭐 의미가 없는 소리죠. 적어도 여기까지는 미국장하고 같이 밀렸다 쳐도 마지막 요 이틀 구간 있죠. 이 구간은 밀릴 이유가 없는 구간이었어요. 우리나라만 밀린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결국 밀어내렸고, 이 구간에서 미국은 뭐예요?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던 거 하잖아요. 그래 이렇게 된 거죠. 우리나라는 더 밀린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뭐 5월 달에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때는 뭐 정권 초기고 하니까 뭐 그렇게 뭐 단행하기가 뭐 어려웠는지 아니면 생각을 못했는지, 일단은 지금 얘기 나오는 거는 제 생각에는 크게 의미 있는 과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굳이 MSCI 뭐 편입하고 싶다면서요. 그러면은 정부나 이런 개입을, 당국의 개입을 최소화로 해야지 가능성이 생기는 거니까 더 깊게 나가는 것보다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시장이 회복되는 게 제일 깔끔하지 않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또 다른 위험이 등장한다라고 하면 그때 공매도 금지 조치, 뭐 3개월 금지나 이런 정도는 이제 뭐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그건 추후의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뭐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반도체주 전체적으로 시총 상위주들은 좀 휴식을 취하는 날이었습니다. 지난주까지 뭐 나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 오늘도 밀리면서 아래 꼬리 달고 회복되는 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 움직임은 양호한 흐름이었다 생각하시면 되고, 최근에 거의 한 2주 정도 횡보를 했는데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면은 코스피 지수 더 강해질 수 있다. 근데 아직까지 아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지금 쉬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하이닉스는 10만원 위쪽에서 유지해줬으면은 이렇게 수렴하는 과정이었을 텐데, 이런 수렴 과정이었을 텐데, 요 구간에서 이 가격 조정을 조금 더 받았습니다. 괜찮습니다. 21선 흔들기 정도 나오고 10만원 다시 회복하면은 11만원까지는 간다. 11만원 넘어가느냐는 그때 가서 보면 될 것 같아요. 11만원을 넘어간다? 오케이. 그럼 13만원 그냥 가고 13만원 구간 저항은 받겠지만, 그러면은 빠르면 올해 말에도 이 구간 넘어서 뭐 최고가 다시 한번 갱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상황 보면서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이 상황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움직이면 소부장 쪽이 같이 또 움직일 가능성 충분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뭐 요즘 친환경 쪽은 전체적으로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에서 481조 그린 부양책 추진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삼성 SDI 어떻게 됐다? 56만원 회복을 했다. 회복하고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 양호. 그리고 엘앤에프 뭐 20만원 요 회복되면서 요 구간을 이탈했다가 회복되면서 이탈했다 회복되면서 요 트랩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중바닥선 움직임 만들고 제자리 찾아가는 움직임 자연스럽죠. 그럼 이 구간 20만원 구간에서 노렸다라고 하면은 벌써 20%의 수익이 발생을 했죠. 이렇게 보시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더 조정을 받았는데 한 11만원 구간에서 유지하고 튀어 올라오면서 15% 이상 수익을 또 붙여가고 있죠. 11만원 구간에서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솔루스 첨단 소재가 좀 이 바닥을 뒤늦게 잡고 후발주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회복 구간을 보이고 있습니다. 45,000원 회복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대로 회복을 보여야겠죠. 일단은 1차적인 목표는 55,000원이고요. 55,000원 회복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디까지 갈지를 생각해 봐야겠죠. 55,000원까지 가고 보면 그때부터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55,000원이 회복되면서 회복되느냐, 거기서 저항을 받느냐, 요 구간을 보시면 되고, 뭐 천보나 뭐 PNT, 대보마그네틱, 신흥 SEC 뭐 좋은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같이 회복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전기차 충전 쪽으로 해서 SK네트웍스가 SK그룹에서 또 이제 강한 힘을 실어주고 있죠. 자, LG그룹에선 뭐가 있죠? LG헬로비전 같은 경우가 있죠. 이쪽도 전기차 충전 쪽으로 그럼 SK 이어서 이슈가 나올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에스트래픽이나 뭐 휴맥스홀딩스, 뭐 원익 P&E, 디스플레이텍, 아모센스 뭐 이런 종목들 기존에 다 말씀드렸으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러시아에서는 이제 라트비아향 가스 공급을 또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GSE라던가 SH에너지와 이런 쪽이 뭐 일부 움직임을 보였다. 뭐 큰 강세는 아니었는데 GSE 움직였고, SH에너지화학 같은 경우는 그동안 좀 약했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강한데, 그래봐야 뭐 1%냐 뭐 2% 후반이냐 요 차이죠. SH에너지화학은 1,100원이 회복돼야지 뭐 강해질 수 있는 구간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바닥에서 고개를 드는 정도 모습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뭐 태양광주, 뭐 그동안 한화솔루션, 뭐 현대에너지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바이든 방문할 때부터 말씀드렸다. 요거 22,000원 구간부터 시작해서 벌써 52,000원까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한 150% 이상은 올라와 있죠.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올라왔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뭐 SDN이라던가 이런 후발주 계열 쪽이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추세를 좀 맞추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뭐 되지 않나 싶고요. 자, 보시면은 그 다음은 이제 풍력주, 뭐 탄소 배출권, 수소, 원전 다 같이 보시고, 오늘은 뭐 실적 쪽을 한번 볼게요. 현대중공업 비롯해서 이런 호실적, 실적 턴어라운드 기대감 있는 쪽이 양호해지고 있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현대중공업 2분기 이후부터 2분기 전후로 해서 흑자 전환 가능성이 있다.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그 후에 대우조선해양이나 이런 건 좀 약하긴 한데, 삼성중공업이나 약하긴 한데 이후에 충분히 가능성을 만들 수 있다. 현재 수주잔고 넉넉하고 성과 인상 잘 반영되고 있고, LNG 우리가 크게 가져오고 있다. 수주를 다 받아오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죠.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이런 쪽이 가장 기본이 되는 근간의 역할이 되는 거고, 뭐 대우조선해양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같이 반등은 바닥권에서 만들 수 있다. 이게 매각이 현대중공업으로 매각한 게 무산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좀 어려운 구간을 겪고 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대우조선해양의 기술력이 어디 가는 건 아니죠. 망하게 놔두진 않습니다. 재매각을 하던 기업을 살리던 뭐 망하게 놔둘 일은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래서 조선기자재 쪽이나 다 같이 보면은 성광벤드 기본으로 보셔야 된다. 성광벤드 다시 한번 고점 돌파하고 휴식, 그리고 10,000원 구간에서 터치한 다음에 벌써 또 20% 올라왔네요. 자, 그리고 이제 삼강 MNT가 풍력하고 같이 엮이면서 또 좋은 모습 보이면서 24,000원, 돌파 시도를 다시 한번 노리고 있고, HSD엔진이나 뭐 1승, 그리고 이제 거래정지 뭐 길게 받았다가 풀렸던 태온 같은 경우도 좀 움직이고 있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메가엠디라던가 이런 초등학교 입학 연령 한 살 또 하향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메가엠디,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비김영, 뭐 YBM 내 애니능률 이런 쪽이 움직였는데, 이게 초등학교 입학 연령도 있고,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원격 온라인 쪽으로 원격으로 해서 원격 근무, 원격 진료, 원격 온라인 교육 이쪽을 같이 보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에 또 해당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로봇 관련주가 이제 순환매가 다시 한번 돌고 있죠. 에스피지 같은 경우가 이제 오늘 좀 강세를 보면서 확실하게 치고 올라왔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강한 모습을 보였죠. 윗꼬리 길게 달긴 했는데 거래량 한번 터졌죠. 그리고 유일로보틱스가 바닥권에서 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때 좀 일격을 맞으면서 밀렸다가 다시 한번 이제 적어도 매수가는 회복하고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상하파동을 그릴 수는 있지만 추세는 다시 한번 만들어갈 수 있는 모습, 21선 따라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다. 그리고 로보스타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뭐 자연스럽게 이제 올라오는 구간이고, 휴림 로봇이 지금 관건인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강해질래 휴림 로봇이 2,900원에서 3,000원 요 구간 3,000원까지 정확하게 회복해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3,000원을 회복을 못하고 있다 보니까 좀 약하다. 2,900원에서 3,000원 구간을 회복해주고, 대신 이번 주면은 이 구간만 유지해준다라고 하면은 21선 완만해지면서 이번 주 주후반에는 꼬리 말아 올리겠죠. 그럼 이번 주 중반에서 주후반, 그리고 다음 주 정도에는 이런 식으로 위쪽 방향으로 가려고 움직임이 나오지 않겠느냐. 물론 2,900원에서 3,000원 위쪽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전통의 강자인 뭐 유진로봇 같은 경우도 양호한 흐름 보이면서 올라오고 있다 보시고요. 자, 크래프톤이 그동안 어려운 실적을 보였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조금 양호해지지 않겠느냐, 앞으로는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는 있어요. 이때 근데 급락이 나온 게 인도에서 배틀그라운드가 이제 또 정지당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인도랑 중국이랑 신경전을 벌이다 보니까 거기에 크래프톤이 좀 껴가지고 중국이랑 좀 텐센트랑 좀 합작을 하다 보니까 좀 피해를 좀 보는 모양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실적으로 또 이어지는 거죠. 인도처럼 큰 시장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주가는 좀 너무 많이 밀려 있긴 한데 30만원 회복 전까지는 좀 신뢰감이 낮다. 그리고 적어도 30만원 회복하려면 20만원 위쪽으로는 올라와 줘야겠죠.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올라와 줘야 된다. 25만원 이상으로 올라와 줘야지 좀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심텍이나 대덕전자 이런 쪽은 워낙 뭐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서 뭐 의미가 있나 싶은데, 심텍은 지금 기회다라고 기존에도 말씀드렸죠. 39,000원 구간 회복됐고, 회복되다가 이제 횡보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이번 주에 저희가 뭐 교육해드렸던 어제 교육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트랩 완성 후 회복한 다음에 이렇게 수렴 과정 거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양입니다. 전형적인 모습이죠. 심텍. 그리고 대덕전자 같은 경우도 기판 쪽에서 또 뭐 강한 모습 보이면 뭐 이수페타시스라던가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모습 보일 수 있겠죠. 대덕전자도 요 21선 위쪽에서 터치하고 튀어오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에프엔에프라던가 이런 쪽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흐름 보이면서 실적 좋은 종목들 튀어 올라오고 있고, 뉴프렉스 같은 경우가 이제 메타버스 순환매 쪽 같이 노리면서 4,700원 회복되고 제자리 찾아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제 이 실적 시즌에 맞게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 혹은 이번까지는 좀 별로여도 실적이 이번을 저점으로 해서 turnaround 되는 이런 기업들이 좀 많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따지면 뭐 셀트리온 기업 같은 경우, 자, 앞으로 또 이제 1분기 저점으로 해서 2분기, 3분기에서 전체적으로 계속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좀 체크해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로로쌤TV에서 이제 원래 이름이죠, 로열로더TV로 저희가 찾아올 테니까 로열로더TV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이름도 원래 로열로더 쌤이었는데 줄여서 로로쌤이었죠. 그래서 좀 유치한 감도 있고 좀 부르기는 대신 귀여운 맛이 있어서 저희가 로로쌤TV였다가 이제 다시 제자리로 찾아가는 과정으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로열로더의 길을 걷겠다라는 의지를 밝히는 이런 채널명 변경이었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로열로더TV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뜨거운 여름 이제 썸머랠리가 시작되고 이제 주가가 많이 회복되고 있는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회복 구간 지금 뭐 1차 반등 구간이 뭐 2550에서 2650 정도 올라오면은 그때부터 한 종목 두 종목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교체할 수 있는 쪽은 교체하면서 뭐 시장 보시면은 그래도 하반기에는 좀 회복 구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 잘 노려가지고 이제 계좌 많이 회복하시고 이제 다시 또 수익 전환하실 수 있는 길을 찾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지금 기회를 잘 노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